손흥민 선수가 MLS라고 하는 미국의 축구 리그 쪽으로 자리를 옮기게 됐습니다. 축구 그러면 유럽 아니야? 미국 클럽이 손흥민 선수를 받아들이고 그 정도로 축구에 관심이 있었나? 미국 하면 프로농구, 미식축구, 프로야구, 그다음에 아이스하키 뭐 이런 프로스포츠들이 이미 자리를 딱 잡고 있어서 프로축구가 사실 인기를 끌기 좀 어려운 걸로 그동안은 얘기가 되어와서 미국의 프로축구가 어느 정도까지 자리를 잡았는지는 관심을 갖고 있는 분들 아니면 잘 모르는 것 같습니다. 미국에 있는 축구 리그에는 개의 그 축구 클럽이 이제 캐나다에 3개, 미국에 27개가 있다고 합니다. 이번에 손흥민 선수가 가게 된 팀은 LAFC라고 하는 LA에 기반을 둔 이제 축구 클럽이죠. 요즘에 빅스타들을 데려다가 그다음에 대중적 인기를 높이려고 하는 여러 가지 시도들을 지금 하고 있습니다. 2년 전에 이 애플 TV가 이 MLS의 TV 중계권료를 엄청난 금액에 구매를 했고요. 이제는 OTT를 통해서 스포츠를 보는 그런 시대가 됐습니다. 지금 국내에서는 쿠팡 플레이하고 티빙이 스포츠 중계권을 가지고 전쟁 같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고, 지상파 방송사들은 워낙 중계권료 금액이 크기 때문에 쉽사리 지금 뛰어들지 못하고 기존에 했던 스포츠 중계를 하는 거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듭니다. 내년에 북미에서 월드컵이 열리게 되고, 그렇게 되면 수익이 엄청나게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는 거고, 애플 TV에서 중계권료를 가져간 것도 내년에 있을 북미 월드컵의 마케팅 효과를 보고 투자를 한 것이 아닌가라고 생각이 듭니다. 미국에서 지금 축구의 인기가 계속 높아지고 있기 때문에 향후 5년 안에 축구가 미국의 5대 스포츠 안으로 들어가게 될 거다라고 많은 전문가들이 예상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손흥민 선수가 미국 축구리그 MLS에 참여를 해서 이제 한국에서도 이 MLS에 대한 관심이 굉장히 높아질 것 같고, 이 리그의 축구 경기를 보기 위한 중계권료도 굉장히 높아질 것 같습니다. 스포츠 중계가 킬러 컨텐츠라는 인식들이 여전히 있기 때문에 앞으로 스포츠 중계권료의 상승은 계속적으로 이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